안녕하세요. 오만거 때만거 다 있는 상가 오만상가 김유주입니다. 오늘은 코로나에도 살아남은 부평동 상가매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본 부평동 물건은 남포동 메인거리와 다르게 통으로 쓰는 큰 매장들이 많이 없으며 강북동 메인 쇼핑거리와는 다르게 먹고 마시고 잔잔하게 소비를 하는 상권들이 많이 밀집이 되어져 있는 곳으로서 코로나 때도 크게 공실이 생기지 않는 상권이 아주 탄탄한 곳입니다. 고로 본 매물은 경기 회복 시 가장 빠르게 지가가 상승할 수 있는 곳으로서 상권 좋고 입지 좋은 부평동 상가매매 물건을 적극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본 물건은 일반 상업지역에 위치하고 있는 상권이 아주 좋은 곳으로서 건물 자체가 매매로 잘 나오지 않는 귀한 입지에 위치한 곳입니다. 남포동 부평동은 코로나 이후로 점차 상권을 회복 중인 곳이며 프랜차이즈 메인 쇼핑 거리에도 공실이었던 상가들이 점차 입점을 하여 현재는 상권이 살아나고 있는 곳입니다. 오후 시간대도 유동인구가 많은 곳이라 요즘 남포동 부평동 쪽 나갈 때마다 와, 상권이 진짜 활성화가 많이 되었구나 라고 직접 피부로 느끼고 오곤 합니다. 본 부평동 상가매매 물건은 현재 근린생활시설 및 주택인 용도를 지니고 있으며 다주택자이신 경우에는 매도자분께서 용도 변경 후 매매하실 의사도 있는 건물입니다. 1층부터 4층까지의 건물이며 1층, 2층은 일반 음식점, 3층은 사무실, 4층은 주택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현재 세는 보증금 6천만 원에 월세는 450만 원으로 수익률은 낮은 건물이지만 용도 변경 후 상가로 입점 받으신다면 수익률 또한 좋은 부평동 상가매매 물건입니다. 본 물건은 토지로 보셔서 장기로 가지고 가실 분 또는 3층, 4층 리모델링 및 용도 변경 후 수익형 부동산으로 가지고 가실 분에게 추천드리고자 합니다. 인근 거래 시세 대비 저렴하게 나온 곳이고 경기 회복 시 지가 상승 효과를 가장 빠르게 보실 수 있는 상권이 아주 좋은 곳으로서 현금 여유 있으신 분들에게 투자 물건으로 강력히 추천드리고자 합니다. 대지면적 32평, 연면적 105평인 부평동 상가매매 물건, 안내는 언제나 사장님분 일정에 맞춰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언제든 편하신 시간대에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래 더보기란에 블로그 링크도 있으니 참조 부탁드립니다. 이상 온나라 부동산 중개법인 김유주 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